쓴맛이 좀, 왜 끝에 이렇게 쓴맛이 좀 나오죠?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
지도의 뒷면을 조금 더 자세히 확대해서 만나보는 시간, 평상데스크. 저 오늘은 횡성 구방리에서 인사드립니다. Special guest 한 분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구방 1, 2장 최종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장님, 이곳 토박이신가요?
예, 예. 거의 토박이라고 봐야죠. 한 50년 가까이 살았으니까.
그러면은 한 10대 때 오셨군요.
20대 때 왔습니다.
에이, 10대.
20대. <laughs> 예, 10대.
<laughs> 아, 젊어 보이십니다.
예, 예.
청춘과 뭐 여러 가지 많은 추억들이 있는 진짜 고향이네요.
그렇죠. 예, 고향입니다, 여기가.
저희 뒤로 호수가 아주 이쁩니다.
아, 예, 예. 여기가 그 횡성 댐을 막아서 이렇게 경치가 좋아하고 아주, 아주 청정 지역입니다, 여기 그리고.
예. 여기 이 호수 바라보면서 가끔씩 무슨 생각하십니까?
아, 옛날 그 추억이 생각나죠.
그때 당시에 그러면 우리 사모님이랑, 예, 신혼 시절, 예, 20대 때 어떻게 만나셨어요?
네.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중매로 만났습니다. 중매로 만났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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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중매요? 키 큰 총각 그래가지고 인기 많으셨을 것 같은데?
<laughs> 뭐 별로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별로 그렇습니다는 뭐예요, 이장님? <laughs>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저는 이 구방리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이 바로 이 한과입니다. 구방리 한과가 그렇게 맛있다 그러던데 사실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맛있습니까?
맛있습니다, 아주. 예, 예, 예. 저희 집사람이 그거 지금 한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맛의 비결도 우리 이장님은 당연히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알지만 안 됩니다. 그건 영업 비밀입니다.
저한테만 살짝 알려주세요.
안 됩니다. 그건 절대 안 됩니다.
좀 알려달란 말이에요. 오!
그건 절대 안 됩니다. 그건 뭐
아니, 구방리 한과가 맛있다 그래서 왔잖아. 오!
현장에 나가는 이후석 그 기자님이 지금 알고 있을 겁니다. 지금.
이후석 기자도 알아요?
네, 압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아유, 자주 잘 만납니다. 어저께도 만났습니다. <laughs>
<laughs> 어저께도 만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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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이후석 기자는 아무 얘기 안 하던데?
서로 잘 통합니다.
아, 서로 잘 통해요?
예, 예.
그러니까 이후석 기자가 그 한과의 비결을 알고 있을 거다?
네네. 예, 알고 있을 겁니다, 지금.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직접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방리 한과가 진짜 맛있는지, 그 맛의 비결은 무엇인지 이후석 기자가 현장에서 집중 취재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이후석 기자.
이 동네에 한과가 맛있다는 제보를 받고 직접 출동한 이후석 기자입니다. 과연 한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또 한과의 맛의 비결은 무엇인지, 진짜 맛있는지 직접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방 한과가 맛있다는 소문을 듣고 이곳에 왔는데요. 구방 한과 자랑 좀 해주십시오.
구방 한과는 저희가 전통적인 것을 위주로 지역 농산물을 지금 찹쌀을 쓰고 있는 거고요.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콩이라든가 깨라든가 하는 거는 아니죠.
네. 중국산?
우리 아줌마들이 손수 다 재배해서 쓰는 겁니다.
아, 완전히 그냥 이 동네 진짜 한과네요.
그렇죠.
네. 여기 그 한과를 만들게 된 어떤 뭐 계기가 있다면?
연세 드신 할머니 한 분이 한과 선물을 하게 됐어요.
네.
너무 맛있다는 칭찬을 너무 받으니까 진짜 내가 잘 만드는가 보다 하고, 그 이후로 동네에 오셔갖고 동네 분들을 모아갖고 대여섯 명이 한과를 잘 만들어갖고 판매하는 도중에 대관대리에 댐이 생겼어요.
네. 네네네. 네네네.
댐이 생기는 바람에 이주가 이제 점점 이루어지면서 우리 할머니들이 떠나시게 됐어요.
네네. 아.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할 때, 이 할머니들이 가시고 나면은 이 한과가 완전히 없어지는데 이걸 어떻게 할까?
네. 네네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고향에 남아서 고향을 지키겠다고 하시는 분들, 젊으신 분들을 네 분을 제가 설득을 시켰어요.
아.
그분들하고 같이 또 이 할머니가 떠나시기 전에 한 1년쯤을 같이 배웠어요.
네. 오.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지만 할머니들이 가르쳐 주신 그대로 한과를 만들고 있고,
구방리 한과의 특공 대장이셨네요. 그렇죠. 한과 특공대.
네, 그런 셈이죠.
대장님이시네.
네.
애정도 남다르시고, 예, 또 사랑도 남다르시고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제가 또 아주 요 질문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한과 이행시 한번 가볼게요. 한,
한과를 좋아하시는 여러분,
과.
아이고, 제대로 이행시를 못할 것 같아갖고,
아이, 잘하셨어요.
제가 제 운을 띄워볼게요.
네.
한,
한국,
과.
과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국 가자.
<laughs> 지금 재밌죠? 충격받았어요. <laughs>
저를 가르쳐 주세요. 다시.
진짜 다시 구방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좀 해줘요. <laughs> 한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구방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구,
구방리 주민 여러분,
방,
방송 나갑니다.
리.
이 방송이 언제 나갈까요?
우리 작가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역시 구방리를 사랑하시고 한과를 사랑하는 우리 사장님의 마음이 그대로 전달이 됐습니다.
드디어 이 한과가 완성이 됐습니다. 구방리 한과.
드셔보세요.
네, 제가 이제 맛을 볼 텐데요.
네.
한 번 더 강조를 좀 해주십시오. 이 구방리 한과의 맛에 대해서, 자랑에 대해서.
구방리 한과는요, 맛이 담백하고 지금 젊으신 분들이 제일 선호하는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젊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맛이 어떤 맛인가요?
달콤한 맛.
아, 달콤한 맛.
네.
한과 특공대가 만든 구방리 한과. 좀 쓴맛이 좀, 왜 끝에 이렇게 쓴맛이 좀 나오죠?
쓴맛이 날 리가 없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사장님이 직접. 쓴데? 좀? 한약재가 들어갔나? 계속 먹고 있네.
아니, 쓴맛이 나는데 왜 자꾸만 드세요? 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제가 놀랬잖아요.
아, 죄송해요. 몇 개를 먹은 줄 알아요, 지금? 예?
한 10개 정도 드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사장님께서 계속 쓴맛이 어찌 나지 이렇게 고개 저었는 중간에 제가 10개 이상 먹은 것 같아요.
네.
그 순간에.
네.
달콤함이 있네요, 진짜.
네.
네. 깊은 단맛이 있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도 맛있지만, 자, 앞으로 혹시 뭐 계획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지금보다 더 맛있는 구방 한과를 만들겠습니다. 최고로 만들겠습니다.
구방리에 오시면 이 아주 맛있는 한과를 직접 맛볼 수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현장에서 이후석 기자였습니다. 15개째 지금 먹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얼마든지 드릴게요.
17개째.
아니 정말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짜? 어? 그렇게 맛있는 한과는 좀 스튜디오에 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이우석 기자는 잘 아신다면서요?
조금만 있으면 가져올 겁니다. 선물 세트로 가져오라 그랬습니다, 지금.
아, 이우석 기자가 직접 갖고 온대요?
예, 직접 가져오라 그랬습니다.
아, 제가 여기 있는데 이우석 기자가 가지고 온다고요?
네네.
아, 네. 아,
가져오시면 맛보시면 됩니다.
이우석 기자의 표정만 봐도 저는 알 수 있습니다.
네.
아, 정말 한과가 맛있게 보였어요.
예, 예.
무인 매대도 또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던데요?
예, 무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이 그냥 뭐 돈 안 내고 가져가도 괜찮습니다. 가끔.
<laughs> 아니야, 이장님 그러면 안 돼. 이장님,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러면 여기 진짜 아니야.
아닙니다. 여기 인심이 좋아서.
그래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진짜 정말 양심 없는 사람이에요, 진짜. 아니요. 공짜로 가져갈 생각하면 안 돼요, 진짜. 못 됐어, 아주 그러면. <laughs> 아무튼 구방리한과 앞으로도 오래오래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평상 데스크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각종 SNS를 통해서 인증샷 많이들 찍으시는데요. 특히 경치 좋은 곳에서 멋지게 찍은 인생샷 한 장, 이것이 또 화제가 되기도 합니다. 이장님은 아, 이건 정말 내가 잘 나왔다 생각하시는 그런 사진 혹시 있으십니까?
집에서 걸어놨습니다, 지금.
어디서 찍은 건데, 어디서?
여기서 찍었습니다.
아, 여기서, 이 근처에서 찍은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이것도 인연인데 배경이 지금 너무 이쁘잖아요.
네. 네네.
예, 저와 함께 여기서 인생샷 한번 남겨보시죠.
예, 예.
얼짱 각도는 이렇게 들어가지고요. 예, 잘 나오죠?
네네, 그렇습니다.
또 귀엽게, 네, 그렇죠. 아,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인생샷 평소에 소문난 곳이 바로 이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우석 기자가 인생샷 한번 찍어보고자 이곳에서 사진을 찍고 있다고 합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이우석 기자. 어디에서든 사진을 찍어도 인생샷을 건질 수 있다는 횡성 호수길에 나와 있는 이후석 기자입니다. 횡성은 많이 와봤는데 호수는 처음 봐요. 그리고 여기 진짜 여기 길이 그렇게 이뻐요? 근처에 혹시 전문가 계시면 전문가한테 한번 여쭤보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돼요?
바로 옆에 전문가.
아, 이쪽, 아, 이쪽. 가시죠. 예. 저도 강원도에 산 지 지금 벌써 20년이 넘었는데, 예, 횡성에 호수가 있다는 얘기 잘 못 들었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네. 네네. 아, 그래요. 이 횡성호수는 우리나라 다목적담 중에서 맨 마지막에 만들어진 겁니다.
네. 아, 원래 호수가 있었던 건 아니고, 아.
아니죠. 예. 그냥 그 개천이라 해서 그 횡성을 해서 원주로 지나는 강물이 흐르던 거를 막아서 댐을 만든 겁니다.
네네네. 아, 그래서 형성된 바로 이 호수가 바로 횡성호수.
네네.
예.
네네네네네.
근데 여기 그냥 호수만 이렇게 봐도 되는데 여기 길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네.
이건 또
아, 예. 맨 처음에는 노인들이 걷기 길로 이렇게 만들기 시작을 하던 것이 너무 좋다는 소문이 나면서 군에서 이제 관광지로 개발이 된 겁니다.
네. 아,
네.
그럼 여기 진짜 저희가 소개해드린 대로 어디서든 사진을 찍어도 인생샷을 건진다는.
아, 그럼요. 예, 예. 그 사이에 이제 이 지역에 여기
네.
잉어가 어디 있어요?
거뭇거뭇한 게 잉어인데요.
어디요?
요 안에 자세히 보면 거뭇거뭇한 게 잉어거든요. 1m 이상 되는 잉어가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가는 걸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 선생님, 1m 이상짜리 잉어가 여기.
정말입니다. 아니요, 정말입니다.
아, 여기가 바로 예, 그 유명한 오색꿈길, 예, 횡성길에 호수길에 또 백미라고 하더라고요. 와, 이렇게 망망대해가 쫙 펼쳐져 있을 때 그 느낌도 좋지만 호수가 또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이 기분도 너무 좋네요. 뻥 뚫린 듯한 느낌. 야, 진짜 뭔가 야호를 외치고 싶은. 지야호 지야호 서, 서, 서. 와, 이쁘다. 오. 와.
인생샷 찍는 법 아세요?
아, 인생샷 찍는 법이요? 아, 예, 그럼요. 팁이요? 우선 일단 첫 번째, 인생샷을 잘 찍으시려면, 잘생겨야 됩니다. 인생사진 팁! 일단 전신사진 촬영 시 발밑의 여백보다 머리 위의 여백이 더 많게 찍으면 좋습니다. 이유는 비율이 안정적이고 또 다리가 더 길어 보이기 때문이죠. 앉아서 찍을 때는 카메라 쪽 다리는 길게 뻗고 안쪽 다리는 살짝 세우는 게 좋고요. 시선을 틀어줘서 더 날씬하게 보이게끔 찍으면 좋다고 하네요. 잉어 1m를 찾아오라고. 아, 보셨다고. 잉어 이만한 걸 보셨다 그래가지고.
한 1m 이상 되는 잉어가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가는 걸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 선생님, 1m 이상짜리 잉어가 여기.
정말입니다. 아니요, 정말입니다.
뭐가 좀 보이나요?
아유, 뭐 잘 안 보여요. <laughs> 지금 그냥 호수만 보이고 있어요. 뭐 잉어나 새는 아직 안 보이고 좀 저쪽으로 좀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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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 해설사님이 말씀하셨던
1m 이상 되는 잉어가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가는 걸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저기 보이네.
뭐 검은 게 보여? 네. 줌 해봐, 줌. 뒤로 갔다가 줌 해봐, 뒤로 갔다가. 좋아.
횡성 호수길로 오시면 이만한 예, 잉어를 볼 수 있다는 사실 알려드리면서 살짝 한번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laughs> 아까 봤는데 분명히 왜 안 보이지? 잉어야. 아, 자연은 말이죠. 이렇게 멋진 자연은 혼자 구경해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원래 또 자연은 항상 이렇게 혼자 구경해야지 좋잖아요. 혼자 생각도 좀 하고.
봄이 왔어. 자동차 시동 걸고 전화해보는데 딱히 딱히 따닥따 따 받는 처자가 없네. 건너리를 가기에도 맛집을 가기에도 나 혼자라 발길이 안 떨어지는데.
그렇다면 이건 어때? 네 주위에 봄을 찾아.
뭔가 스트레스 쌓였다, 뭔가 답답하다 싶으시면 이 쫙 펼쳐진 횡성 호수도 보시고 아주 멋진 인생샷도 건지시면 스트레스가 확 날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횡성 호수길 그 현장에서 이우석 기자였습니다.
봄이 왔네 봄이 와.
화면에서도 보셨듯이 여러 가지 많은 스트레스나 걱정이 있으신 분들은 호수길 한번 이렇게 딱 돌면 그냥 저절로 그냥 힐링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우울하거나 뭐 이러고 마음이 좀 울적할 때 한 바퀴 돌고 나면 아주 개운하게 됩니다.
네.
아주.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코로나가 어느 정도 잘 마무리되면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곳이 분명히 되리라.
네. 예. 거리두기는 철저히 지켜야 됩니다. 네. 네.
물론 그 전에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았지만 예, 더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게 되는 곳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면서, 자, 평상 데스크 오늘 소식 모두 다 전해드렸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장님, 어떠셨는지요?
네, 예. 매스컴을 통해서 우리 마을을 소개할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마련돼서 아주 좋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이 아, 요거 조금 더 나갔으면 좋겠는데 뭐 요런 느낌.
네.
그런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아, 예.
아니, 그런 거 이따 얘기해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다음 주에도 또 나와야 되거든.
아, <laughs>
<laughs> 여기서 다 만족하면 안 되지.
아, 만족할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아니, 만족합니다.
왜 다음 주에 안 나오려고 그래요? 예? 다음 주에도 모셔야 돼요. 우리가 준비한 소식이 더 있다니까요.
아, 예, 그렇습니까? 예, 예.
조금 모자르죠?
네, 조금 모자랄 것 같습니다.
네, 다양한 소식 안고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같이 인사를 하시죠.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형님, 근데 진짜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 이게 진짜 제가 궁금해서 그런 거예요.
예.
이종원 PD가 진짜 한우 사줄까요? 눈 피하던데.
아유, 당연하지.
아, 진짜요?
여기 실제인데.